성령의 열매 두 번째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성경은 단 두 종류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엔 여러 종류의 인생이 있는 것 같아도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의 삶은 딱 두 가지의 삶밖에 없는 거예요. 첫 번째 삶은 뭐냐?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한다 할지라도 인생의 목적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신의 욕심을 이루며 사는 인생이에요. 에베소서 2장 3절에 보니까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바울이 얘기합니다. 우리와 세상 사람들이 다른 게 뭐냐? 바울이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유대인이었습니다. 바울은요, 자기는 종교를 따라 산다고 말했던 사람이에요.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자기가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중생을 체험하고 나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근데 진노의 자녀인 이유가 뭐냐면 세상 사람과 똑같이 육체를 따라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며 사는 인생. 우리 가운데 다툼이 왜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살인이 왜 있습니까? 성경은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다툼이 있고 거기에서 살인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나라와 나라와의 싸움이 왜 있습니까? 개인의 욕심이 나라의 욕심이 되고 그 욕심과 욕심이 충돌하는 현장이 바로 전쟁이라는 비참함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잖아요. 욕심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또 마귀가 가장 우리를 쉽게 공략하는 부분도 바로 사람의 이 욕심입니다. 마귀가 사람을 타락시키는데 가장 쉬운 게 뭐냐면 욕심을 집어넣는 거예요. 무슨 욕심이냐? 성공하고자 하는 욕심. 무슨 욕심이냐? 가장 뛰어나고 싶어하는 욕심. 무슨 욕심이냐? 가장 열성적인 것처럼 보이게 하는 욕심. 그래서 교회를 흐트러뜨리는 사람은 냉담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냐? 열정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흐트러뜨리고 교회를 망가뜨려요. 자기 뜻대로 안 하면 소리 지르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화를 내고, 그리고 상대방을 마귀로 몰아붙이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흔히 보는 모습 아닙니까? 교회에서 회의를 하는데 기도하고 회의를 하면 서로 한마음이 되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영광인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주장하는 하나님의 영광만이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목소리가 높아지고 다투게 되고 거기서 싸움이 일어나고, 교회가 보이지 말아야 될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 것을 보는 거죠. 욕심은요, 가장 기본적인 먹고 입고 마시는 것에서부터 종교적인 고차원적인 것에까지 미치는 거예요. 이게 내 욕심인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망인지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면 기꺼이 내가 포기할 줄 아는 사람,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예수님이 그렇잖아요. 내 욕망은 십자가에 매달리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지 않고 내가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합니다. 이 길 외에 다른 길이 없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기꺼이 자기 욕심을 버리잖아요. 그래요, 하나님? 그렇다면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내 욕심대로 말고 당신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얘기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위한 삶이 아니라 자신의 명예를 위해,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하는 것이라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리새적이고 곧 마귀적인 거예요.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을 꾸짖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불쌍하게 여겨요. 돌이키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비난하시고 정죄하셔요. 왜요? 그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을 경건이라는 겉포장으로 포장하고 나가니까요. 위선으로 포장하고 나가니까요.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우리 인생의 두 번째 삶의 모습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는 뭐냐? 육체를 만족하며 사는 삶이고, 하나는 뭐냐? 하나님을 만족시키며 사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이 두 가지 인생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며 사는 거예요. 내 욕심을 이루며 사는 인생. 그래서 부유해지기도 하고 권력을 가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세계를 지배하는 인간이 되기도 하고, 또 어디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양의 탈을 쓰고 도망다니기도 하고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학대를 당하기도 하고 산에 숨기도 하고 유리하며 걸식하는 삶을 살았다고 히브리서 11장은 말하잖아요. 두 가지 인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이 두 가지 인생이 있는데 그 두 가지 인생 중에 어떤 인생이 복된 인생이냐? 세상 사람들은 육체를 따라 만족하고 성공하고 모든 것을 가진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추구하라고 얘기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 인생은 헛된 인생이고 정말 복된 인생은 네가 하나님을 만족하며 비록 네가 양의 탈을 쓰고 비록 네가 유리하며 걸식하고 비록 네가 외롭고 학대받고 핍박받는 인생일지라도 결국은 네가 하나님을 만족하며 하나님을 만족시키며 사는 인생이 참으로 복된 인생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성경이고, 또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그것이 사실임을 우리에게 간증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성경의 인물이 왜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바로 그걸 우리에게 간증하는 거예요. 나는 왕으로서 어느 곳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을 만족시키면서 사는 인생, 가진 것이 없는 사람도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고 많은 것을 가진 사람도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 만족시키는 인생이 결국은 복된 인생이고 결국은 모든 것을 나중에 누리게 되는 인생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영광을 돌리며 사는 삶은 삶에서 자신의 정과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정과 욕심과 싸우는 과정이에요. 거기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5장 24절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성령의 열매에 나타나는 분량, 크기가 어떻게 나타나냐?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말이 뭡니까? 우리가 얼마나 예수와 하나 됐느냐, 얼마나 우리가 예수가 가는 길을 따라가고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정과 욕심을 버려야죠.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길을 가야 되는데 내가 내 길을 갈 때 정과 욕심이 있는 거예요. 주님의 길을 따라가면 정과 욕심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열매를 맺으라고 아무리 해도 열매는 맺지 않습니다. 붙잡고 열매야 맺으라 기도해도 열매 맺지 않아요. 열매는 언제 맺혀집니까? 때가 되면 맺어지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 조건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첫째는 뭡니까? 그 열매를 맺는 나무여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중생하지 않으면 성령의 열매 맺지 못해요. 중생해야 됩니다. 예수 믿고 중생한 삶이 돼야 됩니다. 둘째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자라야 돼요. 자라지 않는 나무가 어떻게 열매를 맺습니까? 몇 년이 지나야 과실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중생한 후에 끊임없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좋은 때와 나쁜 때나 괴로운 때나 힘든 때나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성장해야 돼요. 성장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뭡니까? 어느 때고 우리도 모르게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열매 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 아니에요. 내가 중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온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따라가면 기쁨이 넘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기뻐하자 기뻐하자 백날 얘기해도 기뻐할 수 없어요. 조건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중생하지 않은 사람이니까 교회를 다녀도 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거예요. 중생해야 되고 믿음 안에서 꾸준하게 성장해야 되고, 성장하려면 물을 먹어야 되고 영양분을 먹어야 되잖아요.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성장해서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가운데서 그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 거죠. 이 정과 욕심을 싸우는 방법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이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며 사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선택하고 살아가는 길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 실상 우리도 다 그들과 같아서 전에는 본능적인 욕망을 따라서 육정에 끌려 살았던 사람들로서 본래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요. 욕심 당연한 거죠. 야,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사는 거야. 높아지려고 애쓰는 거고 많이 가지려고 애쓰는 거죠. 그게 인간의 본능이죠. 그 인간의 본능대로 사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의 끝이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끝난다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두 번째 길이 있습니다. 뭡니까? 금욕의 길입니다. 모든 것을 참고 견뎌내는 거예요. 세상의 헛됨을 알고 절제하고 멀리하고 할 수만 있다면 속세를 떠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이걸 말하잖아요. 정과 욕심을 처리하는 방법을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금욕해야 된다. 어느 종교를 가든지 간에 이거 먹지 마라, 이거 마시지 마라, 이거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길은요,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길이에요. 내가 술, 담배를 안 한다는 게 내 의가 되는 거예요. 나 교회 다니면서 술, 담배 안 해요. 자랑스럽잖아요. 자랑스러운 일이 아닌데 자랑스럽게 됐잖아요. 왜요? 정과 욕심을 끊는 것이 금욕이라고 생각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과 욕심을 끊는 것이 금욕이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그게 아닌데도 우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종교에 그대로 노출돼서 살고 있는 거예요. 자연스러움을 거슬리는 것이 종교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길이 있는데 믿음의 길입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이루신 분을 믿는 믿음으로 이 정과 욕심을 이기며 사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서 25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보세요. 달라요. 금욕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은 먹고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은 하고 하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힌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중생하지 않는 사람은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중생하지 않은 사람은 성령의 열매 자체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자꾸 행함이 끼어드는 거예요. 자꾸 무엇인가 해야 된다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아니에요. 당신이 믿는 사람이라면 이런 모습이 나타나야 됩니다라고 얘기해야 돼요. 당신은 사랑해야 되고, 당신은 기뻐해야 되고, 당신은 화평해야 되고, 잘 참아야 되고, 자비해야 되고, 양선해야 되고, 충성이 있어야 되고, 온유하고 절제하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표현되어지고 나타나야 돼요. 우리는 그걸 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것이 몸에서 그냥 나오는 사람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사람이니까. 사과나무가 귤을 맺을 수 있나요? 감나무가 포도를 맺을 수 있나요?
내가 어떤 나무냐에 따라서 그것이 맺혀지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유실수냐에 따라서 그 유실이 맺혀지는 거잖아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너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니까. 너 중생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 볼 수 없어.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전엔 여러분이 무엇이었던지 간에, 여러분이 어떤 나무였던지 간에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나무들로 여러분이 변화되지 않으면 거기에서 맺혀지는 열매를 여러분 맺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의 길은요, 예수님이 이루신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럴 때 정과 욕심이 죽는 거예요. 금욕해서 정과 욕심이 죽지 않습니다. 아니 뭐 산속에 들어간다고 해서 사람이 뭐 성욕이 없어지나요? 산속에 들어간다고 해서 사람이 식욕이 없어지나요? 사람이 산속에 들어간다고 해서 뭐 이렇게 남에게 잘 보이고 싶은 그 심리가 없어지나요? 그거를 아무리 때려 죽이려고 해도 어느 순간 그것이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본성은 속일 수가 없어요. 사람의 본성을 바꿔야 돼요. 사람의 본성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중생하는 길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중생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것을 알고, 새롭게 태어났음을 내가 분명히 믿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옛 습관과 내 안에서 일어나는 옛 생각과 내 안에서 일어나는 옛 잘못된 본성을 예수의 그리스도의 피로 변화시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인생이 돼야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을 부인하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그 욕심이나 내 안에서 일어나는 정욕을 향해서 내가 얘기해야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세상 사람과 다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의 연약함, 나의 무능, 나의 부족함, 그것을 탓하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주님, 나는 무능한 사람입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주님을 따릅니다라고 주님을 따라가면 마침내 주님이 머문 곳에 우리가 머무르게 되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된 곳에 머무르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따를 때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는 금방 단시간 내에 맺혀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인간의 노력으로 맺혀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맺혀지는 것이라면 힘써 행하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힘써 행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런 것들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표징이라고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열어놓으시고 예수님이 성취하신 길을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환경에서 우리의 정욕과 욕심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우리는 이러한 열매들을 맺게 되는 거예요. 광야에서 만나는 사건들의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드러나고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